안녕하세요. 이번에 리뷰할 제품은 드라마틱 쇼케이스의 첫 번째 제품 라인입니다. 첫 번째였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모으기 시작한 게 이게 나오기 이후부터였거든요. 그래서 사실 웃돈을 주고 최근에 구매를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드라마틱 쇼케이스가 드래곤볼의 그 명장면을 다시 한번 재현하는 형태의 그 피규어를 구현하기 때문에 드래곤볼 시리즈를 봤을 때 가장 명장면으로 꼽힐 만한 그 장면이죠. 부자 에네르기파, 즉 완전체 셀과 최후의 접전을 했을 때의 모습을 구현한 피규어가 되겠습니다. 관련한 얘기들은 이제 개봉하면서 제가 더 하도록 하고요. 먼저 셀과의 최후의 접전에서 메인 캐릭터라고 할 수 있는 손오반을 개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스 구성은 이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손오반과 셀이 사실은 볼륨 1에 해당하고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볼륨 2에 해당하는 게 손오공입니다. 네, 세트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는 건 참 재밌긴 한데 한번 그러면 손오반부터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박스 안쪽 모습은 일반 banprestos의 구성과 동일합니다. 꺼내서 보면요, 네, 요렇게 들어있네요. 물론 받침대도 옆에 있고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여긴 받침대고요. 디테일한 손오반의 모습 먼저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손오반의 모습이 디테일하게 표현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찢어진 옷, 그리고 한쪽 팔을 다쳐서 들지 못하는 모습, 하지만 한쪽 팔을 들어 올려 에네르기파를 발사하려는 모습, 그리고 이 초사이언 모드의 헤어스타일까지 구현이 잘 되어 있는 모습인데요. 생각보다 디테일이 잘 구현이 되어 있어서 사실 지금 저는 놀란 상황이고요. 지금 이 세트를 웃돈을 주긴 했지만 보통 banpresto 제품이 한 국내가로는 2만에서 25,000원 사이라고 하면 이제 그것보다 비싸게 주고 샀으면 웃돈을 주고 산 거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래서 사실은 좀 비싸게 산 게 아닌가 싶었는데 디테일을 보니까 괜찮네요. 네. 근데 이 박스와 봤을 때는 얼굴이 약간 너무 팔 쪽 붙은 듯한 느낌도 있고요. 아무튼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정품 맞는 것 같은데 시리얼 넘버도 있었고, 네, 아무튼 상처들도 잘 구현이 되어 있고요. 저는 일단은 만족스럽습니다.
받침대에 고정을 해보면 반대쪽인가 보네요. 네, 이렇게 고정이 되네요. 그러면 세울 수가 있고요. 손오반의 모습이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셀을 개봉해 볼게요. 묵직한 느낌이에요. 손오반이 가벼웠다면 아무래도 캐릭터 사이즈가 작으니까. 네, 역시 이렇게 포장되어 있고요. 커서 그런지 잘 안 나오네요. 안 나오게 되네요. 네, 이거는 모습입니다. 셀의 날개, 그리고 상체, 하체, 받침대로 구성이 되어 있음을 아실 수 있습니다. 개봉해 볼게요. 받침대, 셀의 하체, 상체, 그리고 날개입니다. 그럼 한번 결합을 해볼까요? 여기 일단은 하체에 상체를 꽂아보겠습니다. 뭐 결합은 잘 됩니다. banpresto 제품들이 워낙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인조인간들을 흡수했던 공간이죠. 부위죠. 뭐라고 지칭해야 될지 모르겠으나 이 날개 접합부가 그냥 꽂으면 되나요? 한번 꽂아볼까요? 네, 꽂으면 <laughs> 꽂히게끔 되어 있네요. 네, 뭐 튼튼한 편이고요. 힘을 줘서 빼면 빠지겠지만 그럼 한번 세워볼까요? 셀도 이 날개를 꽂고 나니까 그래도 건들지 않으면 설 수 있는 형태로 구성은 되어 있네요. 물론 받침대가 있으면 더 안정적이겠죠? 디테일 좀 보시면 일단 이 헤드 부분, 저도 프리저도 이런 헤드가 있잖아요. 이 헤드 부분의 컬러가 반짝반짝 하면은 예쁘게 잘 나오더라고요. 지금 보시면 그래서 셀도 예쁜 모습으로 구성이 되어 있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지금 에네르기파를 발포하는 모습인데 셀 역시나 좀 오른쪽 팔이 얼굴 쪽에 바짝 붙어있는 모습이긴 한데 뭐 그래도 디테일은 좋습니다. 허리 쪽 주름도 잘 표현되어 있고요. 허리가 정말, 정말 얇네요. 개미허리인가요? 셀? 개미허리 셀. 보시면 관절 부분도 잘 표현이 되어 있고 컬러도 정말 마음에 들고요. 이 포즈 자체 너무 마음에 들고요. 날개 부분이 생각보다 조금 두껍네요. 그냥 제가 생각하고 상상했던 것보다 두꺼워서 <laughs> 말씀드린 거지 이 제품이 두껍다는 건 아닙니다. 네, 일단 퍼펙트 셀 마음에 드네요. 한번 받침대에 꽂아보도록 하고요. 네, 이런 식으로 스탠딩을 한 모습입니다.
네. 에네르기파 대 에네르기파, 과연 어떤 모습일지 손오공을 마저 개봉해 볼게요. 자, 박스고요. 박스 모습은 이렇습니다. 자, 그렇다면 손오공 어떤 모습일지. 네. 손오공은 지금 보니까 독특하게도 팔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팔 없는 손오공. 이 지금 팔 없는 손오공의 모습도 뭔가 측은한 마음이 들기도 하고요. 그리고 유달리 큰 받침대를 가지고 있네요. 이 받침대는 손오반과 함께 결착하라고 되어 있는 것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개봉해 보겠습니다. 네, 받침대, 팔 없는 손오공, 팔이 없어서 그런지 균형을 잡지 못하고 쓰러집니다. 그리고 손오공의 두 팔입니다. 어디서 많이 본 모습이다 했더니 이 팔이 없는 모습이 사실은 그 인조인간으로부터 지배당하는 미래에서의 트랭크스와 손오반 에피소드에 보면 손오반이 팔이 한쪽이 없어서 외팔이죠. 어쩐지 익숙하다 했습니다. 뭐 손오반 손오공 아들이니까. 자, 팔을 한번 꽂아볼게요. 네, 오른쪽 팔을 꽂은 모습이고요. 자, 왼쪽 팔 마저 꽂아보도록 할게요. 어이구, 그렇게 강하게 잘 꽂혀있지 않기 때문에 쉽게 떨어지네요. 네, 아, 제가 힘껏 넣지 않았군요. 힘껏 넣으니까 좀 강하게 들어가 있네요. 왼쪽 팔도 강하게 넣어보도록 하고요. 디테일 한번 보시면 일단은 헤어스타일이라든지 얼굴, 팔의 조형감들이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네, 도복의 이 그라데이션 컬러가 한 가지 컬러가 아니라 이제 이 바렛 느낌들도 좀 명암이 좀 잘 들어가 있는 형태고요. 손오반 같은 경우는 상처가 많이 있잖아요. 실제로 셀과 싸운 건 손오반이고, 손오공은 사실 영혼의 형태로 도와준 거다 보니까 손오공은 아주 깨끗한 상태로 있네요. 일단은 결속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함께 에네르기파를 쏴야 되니까 손오공 여기 이렇게 들어가나요? 네. 네, 역시나 이곳에 손오반을 끼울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한번 해볼게요. 꽂아 보겠습니다. 네, 맞네요. 이렇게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이 명장면의 감동.
세 개의 손으로 이루어진 에너지기파가 나가게 되는 이 명장면입니다. 이 장면을 어떻게 떠올린 건지 정말 만화책 보다가 사실은 영혼의 손오공이 도와준다고 해서 위력이 얼마나 강해지겠습니까? 다 손오반이 혼자 그 분노를 하고 상상을 하고 해서 에너지 그 파워를 낸 거라고 생각을 저는 하는데, 어쨌거나 정말 대단하잖아요. 이렇게 팔 하나를 못 쓰게 됐기 때문에 이런 안정적인 구도에서 그 에네르기파를 쏘는 모습이 구현이 됐어요. 이 포스만으로도 왠지 셀이 질 수밖에 없다라고 동의를 할 수밖에 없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한번 셀을 맞은편에 한번 놓아볼까요? 네, 이런 구도가 되겠네요. 셀이 훨씬 크기 때문에 구도는 좀 이런 구도가 될 것 같고요. 한번 이렇게 구도를 바꿔보시면, 와, 역시 드라마틱 쇼케이스가 왜 지속적으로 시리즈를 낼 수 있었는지를 알 수 있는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이렇게 같이 모였을 때의 이 웅장함이 다르네요. 저렴한 가격에 이런 구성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게 사실은 좀 대단한 것 같고요. 사실 이런 포즈를 기존에 가지고 있는 움직일 수 있는 피규어들을 통해서도 구현이 가능한데, 사실은 관절 등을 생각을 하면 이런 정확한 구현이 힘들잖아요. 그런 면에서 본다면 이 제품이 주는 감동은 좀 남다른 것 같습니다. 뭔가 좀 낮게 이렇게 써야 맞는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무렴 어떻습니까? 잘 구현되어 있는데. 그러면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아닙니다. 깜빡했네요. 제가 이게 사실은 손오공, 손오반 부자의 에네르기파, 두 부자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장면이었다면 사실상 정은 거의 없지만 손오반의 아버지는 피콜로라는 설이 정설인데 아무튼 간에 손오공과 손오반의 부자의 정을 느낄 수 있는 장면이 구현되었다면 최근에 나왔던 그 마진 베지터와 트랭크스의 모습도 부자의 정을 표현했다고 어떻게 보면 생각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두 제품 한번 같이 놓고 보시면 감동이라는 게 사실은 애니메이션이든 만화책이든 이제 감동이라는 코드가 어디서 나온가 하고 보니 사실 이런 장면이 명장면이 되잖아요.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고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자의 정에 대한 부분이 느껴지는 그런 장면이 명장면으로 기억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아들에 대한 애정은 모르겠어요. 손오공도 있겠지만 베지터가 사실은 만화 속에서 더 있는 것으로 그려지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한 조금 더 강한 그런 감동이 있는 것 같고, 요 장면은 사실은 손오공이 손오반을 직접적으로 도와주거나 기를 때 뭔가 헌신을 한 적이 없어요. 이 장면을 제외하고는. 그렇기 때문에 감동이 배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렇게 10번 잘해주다가 한 번 못해주면 욕을 먹지만 <laughs> 10번 못하다가 한 번 잘해주면 엄청 잘해주는 것 같잖아요. 요 장면이 그런 장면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더 많은 모습은 사진으로 만나도록 할게요.